아침 출근해갖고 뭐 하여튼 5시까지 버티면 되는데.
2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회사는 그 잘리잖아요.
제 회사는 근데 단명을 많이 해. 단명이지, 단명.
그런 것도 있고 뭐 그 관계도 잘 유지해야 되고, 그죠? 술도 모아야 되고 저녁에는
1km 앞 남대구 IC에서 창원 광주, 안동, 서울 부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얘는 뭐 그런 게 없어요. 뭐.
이어서 40m 앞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니, 아까 내가 이제 그 뭐고 장하영 그 매로 해갖고 택시 사시면 개인 택시를 타고 왔어요.
아, 예.
성서에서.
아, 예.
사장님도 개인 택시인지 법인 택시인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법인입니다.
그래, 그분이 와, 운전을 맨 끝 차선이지 직진 우회전인데 더 비싸.
예.
그걸 안 가고 2차선, 아니 3차선을 딱 달려있는 거야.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사람들이 이쪽에도 직진되는데 가니까 1차선에 이제 우회전을 하려고 했는데 사고 날 뻔했어.
예.
아, 걔네 때문에 미안하더라, 미안해갖고. 사람이 내비대로 알아서 가주시겠어. 그런데 와, 그거 너무 심하더라, 그래갖고.
그 초보 많습니다. 개인 택시 초보 많아요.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럼 사장님 이제 그 뭐고, 요새 쿱이잖아, 쿱이잖아.
예?
쿱 택시.
예, 예.
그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 돈으로 뭐 딴 거 하지 말라고.
500m 앞 남대구 IC에서 창원 광주,
<laughs>
아, 근데 그게 이제,
안동, 서울 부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사람이 원체 비싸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호기심에 2천만 원, 2천만 원, 2천 몇백만 원 투자해갖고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이어서 40m 앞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300m 앞 남대구 IC에서
2천가 됩니까? 차도 사야 되잖아요.
차도 사야 되고, 보험도 자기 내야 돼요.
창원 광주, 안동, 서울 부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40m 앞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제가 듣기에는 한 4천에 해갖고 차값이 3천이고 뭐 이래가, 그래 한다 하던데요.
그럼 상당히 뭐, 개택시가 별 차이 없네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40m 앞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예, 별 차이는 없어요. 그거 말합니까, 그거. 그 목돈으로 딴 거 하면 되잖아.
요새 뭐, 4, 5천가 할 게 있습니까?
그래서 여 때리보니, 여 때리면 뭐, 사기당할 수도 있잖아요.
야, 근데 그 쿠버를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못 받아올 수 있다 하대, 그거를.
잠시 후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예, 그게 최고 고민이죠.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렇지.
그렇게, 하여튼 그 돈 있으면 그거 안 합니다. <laughs> 그냥 택시하고 그 돈은 따로 굴리고.
그렇지. 그들이 하고 또 딴 데 뭐, 해?
그 돈으로 사납금 내면 되잖아요.
그렇지.
오는 채 오면은.
600m 앞 성서 IC에서 성주, 죽전동 방면 오른쪽
요새 그래도 뭐 요금이 좀 올라가서 낫지.
사람이 없어요, 근데.
고속화도로 출구로
<laughs>
상관없어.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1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타는 사람이 없어요. 콜도 별로 없고. 그렇게 경쟁이 엄청 치열하거든요. 아유. 아까 저 몬테 와서 막, <clears throat> 그 빠른 사람한테 또 뺏기잖아요, 손님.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신천대로, 달구벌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빨리 왔으면 망정이지. 아까 뒷차한테 뺏겼, 한 0.1초 딱 고민했구만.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뺏긴다니까, 뒷차한테.
이어서 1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참, 그 사람이 요번에 내가 자가용을 샀는데,
잠시 후 왼쪽
예.
SM이 파이네요.
도로입니다.
SM?
예, SM, 근데 SM 사니까 뭐, SM은 뭐, 부속값이 비싸고 그렇게 하면서.
예, 그런 소리 하죠. <laughs> 부속가 비싸니까 뭐. 이,
부속값 비싸게 말기나 뭐, 차가 디자인이 뭐, 예?
야도 부속가 비싸다 하대. 야, 야, 야.
야, 뭔데?
세보래. <laughs> 예.
야, 셰보르.
경차인데 비싸잖아요. <laughs>
부속값 비싸봤자 뭐, 근데 뭐, 또,
근데 이게 제일 싸잖아요. 이 형기가 제일 싸잖아요.
1km 앞 조달청
예, 그렇지.
그죠?
방면 우회전입니다.
<laughs> 그리 막 타는 게지 뭐예요.
이어서 190m 앞 우회전입니다.
쌍용도 좀 비싸고. 쌍용 GM으로 바뀌었죠.
근데 비싸기나 말기나 뭐, 디자인만 들고 뭐, 기능 좋으면은 뭐, 사는 거지.
아,
근데, 현대기아는 기능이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SM을 사면 사는데, 기능이 그러니까 이제 뭐라 하면은 이래요.
어. 요새 SM 뭐라고요? 7이라요?
7은 아니고 아주 적간데. MX, XM, 생각하는데, 기능이 너무 많더라.
예.
그러니까 뭐, 그런지, 완전 그런지 기능이라니까, 기능 시스템이.
어,
그러니까, 고장 나도 뭐, 다 타봤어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뭐, 소나타에도 없었고, 약간 그런 식의 기능이, 모든 기능이 다 있더라. 그래서.
500m 앞 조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사장님, 빠꾸, 주차하는 기능도 있고요.
이어서 190m 앞
아.
그런 거 들어서 그래서 내가, 아, 이 차에 무슨 이런 기능 근데, 그 외국 아들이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우회전입니다.
SM하고 쉐보레가.
300m 앞 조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현대기아는 그냥 뭐,